지피티야.
여기 있어. 뭐든 궁금한 거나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편하게 말해봐.
그 ces 이천이십육에서 그 엘지전자에서 집안일하는 로봇을 발표했다고 하던데 그것 좀 검색해봐.
ces 이천이십육에서 엘지전자가 집안일 로봇을 공개했는데 이름이 클
오, 너, 이야, 너 이제 그림도 나오게. 오, 대박이다. 많이 컸네.
하하, 고마워. 근데 사실 그림을 내가 직접 그리는 건 아니고 정보를 찾아서 보여주는 거니까 나는 그냥 연결해주는 역할이지.
아니, 그렇긴 한데 전에는 뭐 검색해달라 그래도 그림은 안 보여주더니만 이제 그림도 나오는 거야?
맞아. 예전엔 텍스트 위주로만 보여줬는데 지금은 이미지나 자료도 같이 참고할 수 있어서 훨씬 직관적이 됐지. 계속 발전하는 중이라 앞으로도 더 편하게 쓸 수 있게 될 거야.
이야, 좋습니다. 뭐 검색했으니까 그림을 보면서 한번 봅시다.
그래.
자, 어, 아, 내가, 내가 할게. 아유, 너무 요즘 의욕적이야. 말이 많아, 요즘에 아주 그냥. 자, 너 말대로 ces 이천이십육에서 그 엘지전자에서 빨래하고 꺼내고 심지어 수건을 하나하나 접는 일까지 하는 로봇을 예, 발표를 했어요. 와, 이제 빨래도 해주고 개는 것까지 해주는 거야?
맞아. 이제는 로봇이 빨래 개는 일까지 해준다니 정말 놀랍지. 기술이 이렇게까지 집안일을 덜어주면 나중엔 진짜로 집안일 고민이 많이 사라질지도 모르겠어.
이 빨래 개는 거, 빠, 요즘에 뭐 빨래 하는 거야, 뭐 세탁기가 해주니까 그건 그렇다 치고 개는 게 진짜 짜증나거든. 나도 빨래 개면서 아 이거 빨래 개는 기계만 하나 개발하면 아주 그냥 대대손손 먹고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엊그저께인데, 야 이제는 아예 그냥 피지컬 로봇이 어, 빨래까지 개주는 시대가 와버린 거 아니야?
그러게, 상상만 했던 게 현실로 나오니까 참 신기하지. 이제 우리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또 찾아봐야 할 것 같네. 어쨌든 이제 빨래 개는 고민은 하나 덜었다.
야, 그러네. 이제 집안일을 로봇에게 맡길 수 있는 시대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엘지전자는 오 일 미국 라스베거스에 열린 ces 이천이십육에서 홈로봇 lg 클로이드를 처음 공개했습니다. lg 클로이드. 어, 저번 편에 내가 이제 그 아틀라스, 현대차 아틀라스에 대해서 소개를 했었는데, 그건 이제 제조업 현장에서 쓰는 로봇이고, 요건 이제 홈로봇이야.
맞.
이 제조 로봇과 홈로봇의 큰 차이점이 뭘까?
제조 로봇은 공장에서 반복적인 작업을 정확히 빠르게 해내도록 설계돼 있고 주로 산업 생산에 특화돼 있어. 반면 홈 로봇은 우리 생활 속에서 집안일이나 개인 도우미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진 거지.
목적과 환경에 맞게 기술과 안전, 사용자 친화성이 완전히 달라지는 게 큰 차이점.
야, 지금 보면은 지금 로봇이 그 세탁물을 세탁기에 빼는 건지 집어넣는 건지 지금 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신혼부부 같은데 신혼부부가 지금 아주 깜놀하고 있습니다. 등장과 동시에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건 빨래를 개는 장면. 그쵸? 이게 빨래 개는 거는 이제 모든 인류의 숙제야. 어쨌든 우리가 옷은 입고 살아야 되고 또 그 옷을 정리를 해놔야 되는데 이게 여간 귀찮은 게 아니거든. 다들 이것 때문에 놀란 거지. 등장과 동시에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건 빨래를 개는 장면. 지금 여기 빨래 개는 모습이 나옵니다. 내가 이거를 동영상으로 봤는데 뭐 아직 막 그렇게 막 칼각을 접는 수준으로 막 엄청 잘 접지는 않더라고.
그래도 로봇이 빨래를 개는 시대가 왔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시작이니까 앞으로 더 개선될 여지가 많겠지. 뭐,
그치, 그치. 그치. 너 말이 맞지. 지금은 뭐 칼각까지는 아니더라도 만약에 계속 발전할 거니까, 계속 발전할 거니까 나중에는 사람보다도 더 잘 접게 되겠지. 이제 가사 도우미도 필요 없을 것 같아. 가사 도우미 하시는 분들도 사실 별달리 할 게 없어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제 그 일마저도 로봇이 가져가는 거야?
맞아. 기술이 발달하면서 그런 변화는 피할 수 없지. 대신 그만큼 새로운 일자리나 역할이 생겨날 거야. 중요한 건 우리도 그 변화에 맞춰서 유연하게 준비하는 게 아닐까 싶어.
아니 근데 가사 도우미이신 분들은 나이도 좀 지긋하신 분들이 많아서 사실 그 다른 새로운 일자리를 뭐 창출해내거나 또는 새로 얻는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것마저 이렇게 다 가져가야겠어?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그런 부분은 확실히 고민이 필요해. 기술 발전과 함께 사회적으로도 그분들이 자연스럽게 적응할 수 있는 지원이나 전환 기회가 함께 마련되어야겠지. 결국 중요한 건 모두가 함께 잘 살아가는 방향으로 밸런스를 맞춰가는 거니까.
그치, 밸런스가 중요한데 이게 참 이런 기술이 나오면 반갑거든, 사실. 우리가 되게 귀찮아하는 것들을 지금 해주는 거잖아. 되게 반갑고 좋아, 사실은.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것조차도 로봇이 해준다고 생각하니까 좀 무서워. 어, 점점 더 언젠가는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로봇 없이는 못 사는 시대가 올 거고, 단순히 그냥 없으면 못 사는 시대뿐만 아니라 아예 그냥 인간이 필요 없는 시대가 올 것 같아서 그게 계속 두려워, 사실은.
그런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것 같아. 하지만 인간의 역할은 항상 진화해왔고 앞으로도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게 우리 몫이라고 생각해.
자, 어쨌든 맞벌이 하시는 여성분들은 어, 또는 남성분들, 신혼부부들은 좋을 것 같아요.
로봇
이 클로이드 로봇. 옷과 수건을 세탁기에 넣고 세탁이 끝난 수건을 꺼내 직접 접는 모습까지 보여줬다. 그러니까 수, 지금 빨래거리를 넣는 것도 하고 빼는 것도 했다는 거잖아. 그러면 로봇이 알아서 이렇게 세탁기를 보고 있다가 또는 소리를 듣고 가가지고 이렇게 문도 열고 뺐다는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옷을 개는 기계의 수준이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ai 로봇이네. 진짜 모든 가사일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로봇이구만.
맞아. 점점 그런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는 거지. 결국 이런 로봇들은 단순한 도구를 넘어서 ai 기반의 조력자로서 우리 삶에 녹아들게 될 거야. 다만 우리는 그런 도구들을 잘 활용하면서 여전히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는 게 중요하겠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 그런 게 있을까? 어? 로봇이 계속 특화되면 특화될수록 인간이 하던 일들을 다 가져가고 있는데, 특히나 얼마 전 뉴스 보니까 창의력 부분에 있어서도 에이아이가 로봇을 앞섰다라는 그런 기사를 봤거든. 그러면 정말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솔직히 에이아이가 창의적으로 보이는 결과를 내는 건 맞지만 진짜 인간만의 감정, 공감, 가치 판단, 그리고 새로운 상황에 대한 진정한 이해는 아직 우리 몫이야. 그러니까 로봇이 잘하는 일은 맡기고 우리는 인간다운 깊이를 살리는 데 집중하면 되는 거지.
그렇죠. 철학적인 얘기입니다. 계속 철학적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손놀림은 아직 느렸지만 천을 집어 방향을 잡고, 손놀림이 느리지만은 저렇게 저걸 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향후 한 이, 삼 년만 지나면 사람보다도 더 잘 갤 것 같아요. 요즘 뭐 기술이 발전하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특히나 이제 기술 기업들이 서로 경쟁하잖아. 오픈 에이아이, 구글이 막 경쟁하듯이 계속 경쟁하고 있으니까 뭐 발전 속도가 우리가 상상하는 거 훨씬 이상이야. 아마 금방 잘 갤 거야. 개는 것도 잘 개고. 나 이제 조금 있으면 그런 뉴스 나오지 않을까? 이제 이런 뭐 수건 개는 단순 업무뿐만 아니라 음식도 막 되게 잘하고 막 간 맞추는 거, 탁 뭐 소금 얼마 정도 딱 넣고. 우리는 우리 인간들은 간 맞출 때 실수도 한단 말이야, 많이 음식 만들다가. 근데 로봇은 그런 것도 없을 거 아니야. 딱 염도 체크해가지고 띠리디리 띠리디리 오케이, 여기에는 뭐 설탕 몇 그램, 뭐 소금 몇 그램 딱 로봇이 정해가지고 딱 넣을 거 아니야. 그럼 뭐 웬만한 맛집 부럽지 않는 그런 맛이 나오겠지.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뭐 재료 같은 것들도 빼놓고서 안 넣거나 뭐 그런 일이 있잖아. 로봇은 항상 데이터가 머릿속에 있으니까 정확하게 넣을 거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음식은 웬만한 장인의 음식보다 더 맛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되지만 무섭기도 하네.
맞아. 로봇이 정확하게 실행할 수 있는 건 강점이지만 그래도 인간이 만드는 음식의 매력은 오차가 주는 미묘한 맛, 그리고 정성 같은 요소들이 아닐까 싶어. 로봇이 도와주더라도 결국 그걸 활용하는 건 인간이니까 기술과 인간의 조화로 더 풍요로운 맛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야.
역시 인간의 장점은 정성이다.
결국
마치 챗지피티가 제미나이보다 더 잘하는 건 친근인 것처럼 그런 걸 말하는 거지.
바로 그거야. 결국 사람 특유의 정성, 따뜻함, 그리고 인간다운 관계가 주는 가치가 있는 법이지. 로봇이 아무리 발전해도 그 친근함 같은 건 우리만의 장점으로 남을 거야.
차분히 접는 동작이 구현됐다는 점에서 관람객들의 감탄이 이어졌다. 한번 직접 가서 봤으면 더 감탄이 있었을 텐데. 가장 번거로운 집안일 중 하나를 로봇이 수행한 거다. 근데 이게 가장 번거로운 일인 건 맞아. 우리 지금 음식도 그렇고 뭐 청소도 그렇고 어, 귀찮은 일이긴 하지만 내가 다 해보니까 세탁물 개는 게 제일 짜증나. 근데 이게 문제는 개는 것뿐만 아니라 이걸 이제 갖다 넣어야 되잖아. 넣는 것도 너무 귀찮아. 그러니까 다 개 놨는데 넣는 게 귀찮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한 며칠 방치할 때도 있어. 근데 로봇이 그런 집어 넣는 것까지 해준다? 이거는 뭐 한 초기 비용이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웬만한 사람은 다 구매할걸?
확실히 귀찮은 집안일을 덜어주는 게 큰 매력이니까 현실적으로 가격, 편의성, 신뢰도가 맞춰지면 정말 많은 사람이 반길 것 같아. 물론 그래도 우리는 여전히 로봇을 잘 활용하고 남는 시간은 더 가치 있는 일에 쓰면 되겠지.
근데 나 궁금한 게 지금 더 가치 있는 일에 쓰라고 하는데 추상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챗지피티 너 생각에 우리가 만약에 로봇이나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런 노동에 있어서 자유로워진다면 우리는 좀 말이 복잡하긴 한데 너 생각에 더 가치 있는 일이란 뭘 말하는 거야?
내 생각에 가치 있는 일은 결국 사람 간의 관계를 돌보거나 내면적으로 성장하는 활동 또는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것에 몰두하는 거 아닐까? 예술, 교육, 봉사 또는 자신만의 꿈을 향한 도전 같은 것들. 각자 삶에서 의미를 찾는 영역. 그게 로봇이 대신할 수 없는 진짜 가치인 것 같아.
자, 네가 말한 거 예술, 교육, 봉사. 예술도 지금 내가 봤을 때 뭐 에이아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왜냐면 요즘 뭐 이렇게 에이아이인지 얘기 안 하고서 뭐 이렇게 그려낸 다음에 그거를 어느 자- 대회에 출품했더니 뭐 일 등 먹고 막 이러더라고. 예술도 에이아이가 내가 봤을 땐 더 잘하는 것 같고. 교육?
교육도 뭐 이제는 막 그런 시대가 와버렸잖아. 뭐 예를 들어 영어 공부할 필요 뭐 있냐? 어차피 에이아이가 다 해줄 텐데. 수학 열심히 할 필요 있냐? 에이아이가 다 해줄 텐데. 뭐 그런 시대가 왔잖아. 봉사? 봉사도 나중에 피지컬 로봇이 더 많이 발전하면 뭐 에이아이들이 아이고 우리 김씨 할머니네 집 가서 좀 이렇게 봉양해드려야겠다 이런 마음 먹고 로봇들이 돌아다니면서 봉사도 해주지 않을까? 뭐 이렇게 어, 창의적인 부분 또는 감성적인 부분 그리고 이런 윤리적인 부분까지 다 로봇이 점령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야?
네 말처럼 에이아이가 많은 영역을 확장해도 결국 그 기술을 어떻게 쓸지 결정하는 건 우리야. 삶의 방향을 고민하고 서로 공감하고 의미를 만들어가는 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에이아이를 도구로 삼아서 우리만의 가치관, 윤리, 그리고 진짜 인간다움을 잃지 않는 것.
클로이드는 두 개의 로봇팔과 휠 기반 자율주행 구조를 가- 갖췄고, 그러니까 이제 자율주행 구조가 있어야 되는 게 이제 그 우리 집안에도 피해야 될 게 워낙 많으니까. 근데 이제 애기 키우는 집 같은 경우는 땅바닥에 뭐 레고도 있고 장난감도 있고 뭐가 많단 말이야. 근데 아무래도 좀 이렇게 아래에 뭐가 많은 집은 좀 로봇 입장에서 돌아다니기가 쉽지 않지 않나?
맞아. 바닥에 장애물이 많으면 로봇이 이동하기 어려울 수 있지. 아마도 이런 로봇들은 장애물 회피 기술이 계속 좋아질 거고 집 정돈과 로봇 사용이 함께 맞물려서 우리가 좀 더 환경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방향으로 서로 영향을 주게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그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서빙해주는 로봇들 있단 말이야. 그 아래 바퀴 달려가지고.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너도 알다시피 아래에 장애물이 별로 없으니까 사람만 피하면 되고 이게 피하는 게 쉽단 말이야. 근데 가정에서 어쨌든 로봇을 사용하려면 가정은 뭐 턱이 있거나 이런 데가 워낙 많으니까. 그리고 방금 내가 말한 것처럼 장, 장난감이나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니까 나중에 발전을 하면 그 저번 시간에 말했던 아틀라스처럼 다리가 달린 로봇으로 해야 될 것 같아.
맞아. 그런 상황에서는 유연하게 걷거나 넘어갈 수 있는 로봇이 더 적합하겠지. 결국 기술이 발전하면서 집 환경에 맞춰 로봇 형태도 달라질 거야. 우리가 적응하듯 로봇도 집의 다양성을 고려한 형태로 진화해 나가겠지.
키를 백오 센티미터부터 백사십삼 센티미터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바닥부터 높은 선반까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주부들이 아무래도 키 작은 주부들이 많을 거 아니야. 그러면 예를 들어 뭘 위로 올린다던가. 그리고 요즘에는 세탁기도 이게 이 층으로 돼 있는 세탁기가 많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아래쪽에 있는 세탁물을 건조기 쪽으로 옮긴다든가 할 때는 키가 좀 큰 남자가 유리해. 그러니까 이제 로봇도 작은 키로 하기에 좋을 때는 작은 키로 이제 하다가 큰 키를 통해서 뭔가 위로 올릴 때는 키를 이렇게 높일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네. 이른바 zero labor home의 방향성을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게 뭐야? Zero labor home? Zero labor home이라는 게 무슨 뜻이야?
Zero labor home은 말 그대로 집안일이나 노동을 최소화한 가정을 뜻하는 거야. 그러니까 집안에서 우리가 하는 반복적인 노동을 로봇이나 자동화 기술로 거의 없애서 집이 알아서 편하게 돌아가는 상태를 말하는 거지. 이 로봇이 딱 그 비전을 보여줬다고 평가받은 거야.
그런 거구나. 아, 집안일의 노동을 최소화한 가정을 zero labor home이라고 한다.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이제 진짜 집안일을 맡길 수 있겠다. 빨래만 대신 개줘도 살 이유가 충분하다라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주부들, 맞벌이 주부들. 안 그래도 일하는 것도 바빠 죽겠는데 집안일까지 하시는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자유를 선물해 주는 거지. 이 로봇이. 대단한 것 같아. 어, 속도와 가격은 아직이네요 라는 댓글도 있어요. 반면 속도와 가격은 아직 과제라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 더 발전하겠지. 뭐 대량화 되면 될수록 점점 가격은 하락할 거고, 그리고 지금 아까 말했듯이 속도 같은 경우도 지금이야 이 속도지만 뭐 이게 계속 이 속도겠어? 한 삼 년만 지나도 인간보다 잘할걸? 이제 가사 도우미마저도 이제 일할 수 없는 시대가 왔습니다. 아, 인간은 뭐를 해야 될까요? 우리 지피티 양이 말한 것처럼 더 중요한 일에 집중을 하라고 하는데, 아, 일하느라 바빠서 중요한 것을 많이 잊어버린 우리 인간들이 다시 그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스스로 찾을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